나중에 어뢰 기어링 한번 가능합니까?
1000 더블룬 감사합니다. 어뢰 기어링 한번 해볼까? 기어링도 진짜 안 탄지 오래된 것 같다. LSD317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요즘도 기어링 이거 켜요? 대공강화? 이거 쓰나? <clears throat> 태극기 충무 이 판하고 한번 타볼게요. 예전엔 무조건 이거였잖아. 대공방어. 뉴요크 전이나 후나. 간첩 없나 여기? 구축 탈 땐 간첩이 좋은데 없나 보다. 근데 그 항모들은 구축 잡기가 어려워졌다는데 또 구축 입장에서는 똑같을걸? <clears throat> 세팅 다 됐네. 근데 기어링 보다가 외양 보잖아? 그럼 애가 포탑 때문에 포탑이 너무 대두처럼 보여. 사이즈가. 얘는 좀 안정적인 느낌인데 외양은 언밸런스해. 하지만 얘가 문제겠지, 선체 크기. 다른 배예요, 다른 배. 외양은 알렌 썸너급이고 기어링은 기어링급이고. <clears throat> 근데 사진 보면 또 그렇게 대두는 아닌 것 같은데 비율이 이상한가?
이 봐봐. 이게 알렌 썸너라고 하거든요. 없어졌다. 요거? 대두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쟤는 왜 이렇게 대두지? <clears throat> 레이더, 레이더. 깝치면 안 되고. 깝치면 안 되고. 야, 하야테다, 하야테. 희귀종이에요, 희귀종. 진짜 몇 판, 한 100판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그 녀석이다. 아, 엠부를 낄 걸 그랬나? 대공방어 이거를 껴서 항모를 안 잡은 것 같은데.
General quarters.
하... 대박. 하야테가 시마카제의 주포 강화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주포 장전이 스톡 기어링급으로 빨라졌고 어뢰 발사관이 하나 압수당했어요. 피탐이 6.2인가? 그 정도 나오고. 근데 탈만한 배는 아닌 것 같아. 1구축은 포배치를 기어링처럼 못 바꾸나? 맨날 후방 주포탑 그런 방식이라. 어뢰 장전 1분 30초? 빠르네. 맞아, 키타카제가 솔직히 완성판인 것 같다. 아, 저 기어링 진짜 기어링도 입대한 뒤에 처음 타봐요. 내가 17년도 입대를 했으니까 3년 만에 타네. 대선적 있고. 이거 핑 구리면은 이거 어뢰가 이상하게 나가는데 그거 되게 불편하더라. <clears throat> 그치, 3년 전이면 기어링 그래도 전성시대지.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여기 뱃살이 의미가 없지 않아? 야, 쟤네 왜 다 빠지냐? 마르소 저기 있고. 기어링이 메타에 많이 밀렸죠.
아군 서포트 역할은 소머즈가 대신 이어받았고, 뇌격도 소머즈가 더 좋고. 지금 짬레 힌덴 같은데? 한번 보자. 내가 어뢰 맞추냐? 기어링이 물론 뇌격이 좋긴 한데 <clears throat> 솔직히 뇌격하려면 다른 배 타는 게 더 나아. 할란드 같은 애들. 힌덴 같지 않아? 짬레? 바뀌었다. 두 발. 블라인드 어뢰지롱. 야, 좀만 더 가면 어뢰 끝나는데. <laughs> 내가 여기서 주포를 쏘면은 몬타나가 꺾을까? 내 방향으로? 뭐 푸푸시키지 마냐? 일단 한번 시도해보자. 그냥 가네? 상특 갱감. 어뢰정 하려면 짬레가 있으면 좋죠. 절로 트네. 어뢰 맞출 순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야, 저걸 갭이 있네 사이에. 맞췄다. 부르고니 C 따라가서 C. 그대로인데 이건? C 누르면 바뀌는데. Z 눌러서 C 누르면 포탄 딴 포탄들로 바뀌어요. 어떻게 몬타나한테 한번 얘가 어느 방향으로 선회를 할까? 일단 제 댐컨도 빠졌단 말이야. 불 붙여보자. 기어링이 나름 불도 잘 붙여서.
불 언제부터? 화재님? 아, 떴다. 그럼 이제 가면은 공빌 챙기는 거지. 야, 어뢰 한 발 더 맞으면 썩겠는데?
Main turret critically damaged. Problem solved, sir.
야, 러더 고장난다. 아, 고장 안 났다. 8만 딜. 틱 점수가 지금, 야, 틱당 2400 들어와. 미친. 아, 수리반 돌렸다, 쟤. 지금 전 연막 한 번도 안 썼습니다. <laughs> 형 어디가? 나랑 놀자. 힌덴 죽었냐? 죽었네. 구축이 살아있구나. 아, 시마카제 저기 있네. 그러면 할란드가 여기 근처에 가까이 있다는 건데, 할란드랑 딜 교환을 하면 일단 제가 불리해요. 할란드는 수리반 있거든. 이게 되게 커. 어? 레이더 맞았나? 아씨, 아이, 시마카제 있구나. <clears throat>
Smoke generator started.
여기 있다, 여기.
Received, I'm on it.
아우, 저쪽에 우리 레이더 남은 게 쟤밖에 없구나.
Smoke screen set.
<clears throat> 아, 근데 얘네 둘이 탄속이 빠른 애들이라 잘못하면 내가 딜교 손해 많이 보겠는데. 일단 전진 박는 거에 베팅을 해보자.
Torpedoes dead ahead.
후진을 하네.
Torpedoes dead ahead. Attention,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
아, 시키지마. 할란드가 체력이 없구나. 이거 뭐야 근데 레이더야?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시마카제가 왜 spot 됐지? 레이더 아닌데? <clears throat> 뭐냐? 아, 할란드 엄청 가까이 있나 본데? 어뢰 안 맞겠다. <clears throat> 네, 지금도 러시아야. 진짜 기어링이 통통하긴 하다. 고해짜오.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support.
아, 자오네. 짬레가. 근데 왜 저기 있냐? 였던 걸. <clears throat> 그대로 짬레가 있네. 캡 밟으면 얘네 점수 안 올라가서 우리도 이득이야. 더 들어가. 17m 파이프. 아우.
<clears throat> 지금 얘가 내 spot 범위 밖으로 못 도망갔을 텐데. 제 어뢰 쐈을 거야. 그치. 야, 저거 부포 시키시마다.
Smoke generator started.
미친. 치사하게 아키즈키를 데려오네. 우리 부르고니도 설마 너 부포니?
Smoke screen set.
시마카제. 아, 아닌데, 이거 시키시마인가? 시마카제 맞네. 와, 이거 후진 계속 했었어야 됐네. 다행이다. 아마 시마카제랑 할란드랑 붙어 다니지 않을까? 이 상황에서는.
All stations provide fire support. Hang in, help is on the way. It's a go.
러시아 애들도 RPF라는 걸 알아들으려나? 여기 딱 나가자마자 spot 되는 거 아니야? 저 대선이 부포가 아니길 빌면서 일단 cap zone으로 들어가 보자. 도네? 부르고니가 이쯤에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시마카제다, 시마카제.
레이더 없나?
Battle ends in 5 minutes.
여기 있네.
Nice work.
너 어뢰 맞을 뻔했구나. 왜 죽어 저건. 아, 큰일났네. 네가 죽으면 안 되는데.
Smoke generator started.
Snowball이 너무 굴러간대. 아군 구축 죽은 게.
Smoke screen set.
잘못하면 어뢰 맞추려나? <clears throat> 시마카제가 일단 캡을 나갔어. 저거 대선 소나에 spot이 되나 어렌가? 100까지마 제발. 아니 저기서 대체 왜? <clears throat> 저거 잡을만 하지 않나 앙리가. 이제 힘겨운 싸움 시작이냐? 앙리가 저거 잡아줘야 되는데.
Attention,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
<clears throat> 할란드가 어디 있을까? 말하자마자 튀어나오네.
어, 뭐야?
Destroyer sunk. We've got two of them. We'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
야, 이게 이렇게? 야, 나 피타 뭐야, 오. 미친.
Problem solved, sir.
야, 이걸 이렇게 또 이기네? 미친. 얘 와, 홀씨 제동님 감사합니다. 이거 들박하자, 들박.
Torpedoes dead ahead.
소나 켜져 있고. <clears throat> 어뢰 하나. 너 어뢰도 없네 이제. 아껴놨어야지. Where are you? 아, 나 이거 질 줄 알았는데 이기네. 나 유폭 깃발 꼈지? 얘 연막 밖으로 도망갔나? 도망갔네. 나와라 빨리. 안녕. 죽인다.
Enemy destroyer blown up.
야, 이거를 5km에서. 나 이거 능력 처음 따봐. 와, 순경 2800. <laughs> 죽이네. 맞아, 더블 스트라이크가 진짜 상황이 안 따라주면 용사만큼 힘들거든. 저건 레피가 날 도와줬다. 함장 경험치 77,000. 칭찬 2개 받았어.